샬롬 샬롬 왕의 신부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구정 명절 잘 지내고 있으시죠? 예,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갖고 있으실 줄 믿습니다. 네, 그런 와중에도 우리가 또 예, 가족들과 모여갖고 맛있는 예, 잔치상을 벌여놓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만큼 또 우리가 영의 양식도 오늘도 예, 꼭꼭 씹어먹는 시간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지 영혼 육이 예, 전체적으로 균형 잡혀 자라날 수가 있습니다. 예, 저는 또 어, 구정 명절이라 어, 좋은 시간을 또 갖고 있습니다. 예, 제가 가장 좋아하는 또 바다를 또 왔어요. 예, 그래서 이곳에서 예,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렇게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예, 오늘은 창세기 십이 장 말씀 되겠습니다. 예, 저 또 여, 여러분들에게 기왕 영상을 또 찍는데 기왕이면 저, 예, 좋은 아름다운 배경을 여러분들에게 또 보여드리고 싶어 갖고서, 자, 저, 지금 뒷 배경 보이시나요? 바다, 바다가 보이나요? <laughs> 예, 일부러 이렇게 제가 예, 추운, 추운 예, 날씨에도 이렇게 창문을 열어놓고 예, 이렇게 앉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예, 좋은 배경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오늘은 창세기 십일, 십이 장 말씀 우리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나라와 네 친척과 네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를 큰 나라로 만들어 주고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이름을 빛나게 할 것이다. 너는 다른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이다. 너에게 복을 주는 사람에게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을 내가 저주하겠다. 땅의 모든 백성이 너를 통해 복을 받을 것이다. 아브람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란을 떠났습니다. 롯도 아브람과 함께 떠났습니다. 그때 아브람의 나이는 일흔다섯 살이었습니다. 아브람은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그들이 모든 재산을 가지고 갔습니다. 그들은 또 하란에서 얻은 종들도 모두 데리고 갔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 하란을 떠난 그들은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땅을 지나서 세겜 땅 모레의 큰 나무가 있는 곳까지 갔습니다. 그때 그 땅에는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은 세겜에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갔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곳에 장막을 세웠습니다. 서쪽은 베델이었고 동쪽은 아이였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곳에서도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가나안 남쪽 네게브 지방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때 가나안 땅에 가뭄이 들었습니다. 가뭄이 너무 심해서 아브라함은 이집트로 내려가 살았습니다. 이집트에 이르기 바로 전에 아브라함이 아내 사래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매우 아름다운 여자요. 이집트 사람들이 당신을 보면 이 여자는 저 사람의 아내다 라고 말하며 나를 죽이고 당신을 살려줄 것이요. 그러니 당신은 그들에게 내 누이라고 말하시오. 그러면 나에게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고 당신 덕분에 나도 살 수 있게 될 것이요. 아브라함이 이집트로 내려갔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이 보기에 사래는 매우 아름다웠습니다. 파라오의 신하들도 사래를 보고 파라오에게 사래를 자랑했습니다. 사래는 왕의 궁전으로 불렸습니다. 사래 때문에 파라오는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에게 잘해 주었습니다. 왕은 아브라함에게 양떼와 소떼와 암나귀와 수나귀를 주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왕에게서 남자종과 여자종과 낙타까지 얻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파라오와 파라오의 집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큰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렇게 하신 것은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 때문이었습니다. 그러자 파라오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말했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을 하였느냐? 어찌하여 사래가 네 아내라는 말을 하지 않았느냐? 왜 저 여자를 내 누이라고 말해서 내가 저 여자를 내 아내로 데려오게 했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데리고 가거라. 그리고 나서 파라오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와 그에게 속한 사람과 재산을 가지고 이집트에서 떠나가게 했습니다. 네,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이 시대에는 예, 하나님의 음성 듣는 귀가 예, 오늘날보다도 더 예, 이렇게 사람들에게 열려진 그런 시대였던 것 같아요. 예, 여호와 하나님과 사람들과 이렇게 서로 소통을 하고 말을 하였습니다. 내 나라와 내 친척과 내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네 나라와 네 친척과 네 아비의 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큰 나라로 만들어주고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이름을 빛나게 할 것이다. 너는 다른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이다. 너에게 복을 주는 사람에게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을 내가 저주하겠다. 땅의 모든 백성이 너를 통해 복을 받을 것이다. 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라와 또 내 친척과 내 아비의 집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있으셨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큰 계획을 가지고 있으셨습니다. 내가 너를 큰 나라로 만들어주고 큰 나라를 하나님께서 주시길 원하셨고요. 그리고 복을 주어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이름을 빛나게 할 것이다. 너의 이름을 빛나게 할 것이다. 너는 다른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이다. 너에게 복을 주는 사람에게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 내가 저주하겠다. 땅의 모든 백성이 너를 통해 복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엄청난 비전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큰 나라를 이루게 하고 복을 주고 이름을 빛나게 할 것이며 다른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이다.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 내가 저주를 할 것이고 복을 주는 자에게 복을 줄 것이다. 땅에, 땅의 모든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런 예, 어, 말씀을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엄청난 비전 아니겠습니까? 예, 하나님께서 엄청난 것을 아브라함에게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란을 떠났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어 아브라함은 주저함이 없었어요. 그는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란을 떠났습니다. 예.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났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몇 살이었냐면 일흔다섯 살이었습니다. 일흔다섯 살. 아브라함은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그들이 모은 모든 재산을 가지고 갔습니다. 예, 아브라함이 예, 하란을 떠났는데 그때 함께 동행한 사람이 사래, 아내 사래와 조카 롯, 네, 그리고 모은 재산을 가지고 갔습니다. 그들은 또 하란에서 얻은 종들도 데리고 갔습니다. 네, 종들도 데리고 갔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 하란을 떠난 그들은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네, 그들이 가고자 했던 땅이 어디였냐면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네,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 하란을 떠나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땅을 지나서 세겜 땅, 모래의 큰 나무가 있는 곳까지 갔습니다. 그때 그 땅에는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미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 가나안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네, 이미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 땅을 하나님께서 가르치면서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습니다. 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 말씀에 예, 감사함으로 예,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했습니까? 제단을 쌓았습니다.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은 세겜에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갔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곳에 장막을 세웠습니다. 서쪽은 베델, 동쪽은 아이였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곳에서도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네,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예, 그가 한 일이 있었습니다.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습니다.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예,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네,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 예, 그의 예, 아, 하나님 앞에서 예, 유일한 음, 즐거움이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가나안 남쪽 네게브 지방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때 가나안 땅에 가뭄이 들었습니다. 가뭄이 너무 심해서 아브라함은 이집트로 내려가 살았습니다. 네, 가나안 땅에 가뭄이 들었어요. 가뭄이. 네, 가뭄이 들어서 아브라함은 그 가뭄을 피해서 이집트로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살았습니다. 예, 이집트는 그나마 네, 가나안보다는 음, 네, 살기에 그렇게 어렵지 않았기 때문에 이집트로 내려갔습니다. 이집트에 가기 바로 전에 아브라함이 아내 사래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매우 아름다운 여자요. 이집트 사람들이 당신을 보며 이 여자는 저 사람의 아내다 라고 말하며 나를 죽이고 당신을 살려줄 것이요. 그러니 당신은 그들에게 내 누이라고 말하시오. 그러면 나에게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고 당신 덕분에 나도 살 수 있게 될 것이요. 네. 이집트로 내려가 부득이하여서 이제 가뭄 때문에 이집트로 내려가 살게 된 아브라함은 아내 사라에게, 예, 당신은 매우 아름다운 여자요. 그래서 예, 당신이 내 아내인 것을 알면 사람들이 나를 죽이고 어, 당신을 살려줄 것이요. 그러니 예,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내 누이라고 말하시오. 예. 그러면은 당신 덕분에, 당신 덕분에 나도 살 수 있게 될 것이요. 이렇게 <laughs> 아브라함이 예, 말을 했습니다. 네, 아브라함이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네, 예, 다른 나라에 가서 산다는 것은, 이방인으로 산다는 것은 그만큼 위험 부담이 많이 있고 위험 요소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 아브라함에게 가장 걸렸던 거는 아내 사래가 너무나 아름다웠다는 것 때문에 그가 생명의 위협을 느꼈던 거죠. 예, 그래서 예, 사래에게 아주 단단히 예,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 누이라고 하시오. 아브라함이 이집트로 내려갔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이 보기에 사래는 매우 아름다웠습니다. 네, 아브라함이 얘기했던 것처럼 정말 사래는 너무나 아름다운 아름다운 여인이었어요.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이 볼 때도 사래는 매우 아름다웠습니다. 파라오의 신하들도 사래를 보고 파라오에게 사래를 자랑했습니다. 사래는 왕의 궁전으로 불려갔어요. 네, 정말 예, 파라오의 신하들도 사래를 예, 자랑할 정도로, 파라오에게 사래를 자랑할 정도로 예, 그렇게 아름다워서 도대체 어떠한 여인인가 싶어갖고 예, 파라오가 사래를 불렀습니다. 그래서 궁전으로 들어갔어요. 왕이 사는 궁전으로 불려 들어갔습니다. 사래 때문에 파라오는 아브라함에게 잘해 주었습니다. 네, 정말 아브라함의 그 예측대로 네, 사래 덕분에 사래 덕분에 아브라함은 아주 대접을 잘 받았습니다. 왕은 아브라함에게 양떼와 소떼와 암나귀와 수나귀를 주었습니다. 네.
아브라함은 왕에게서 남자 종과 여자 종과 낙타까지 얻었습니다. 네, 이 파라오가 예, 사래로 인하여서 막 잘해주며 또 네, 양떼, 소떼, 암나귀, 수나귀, 예, 그리고 종들, 남자 종, 여자 종, 낙타까지 예, 엄청난 예, 그런 예, 것을 예, 아브라함에게 공급하여 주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파라오와 파라오의 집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는 큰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렇게 하신 것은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 때문이었습니다. 네, 근데 하나님께서는 예, 예, 파라오가 이 사래로 인하여 거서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하는 이 모든 것들을 보시면서 예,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큰 재앙을 내리셨어요. 파라오와 파라오의 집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여호와께서 그렇게 하신 것은 아브라함 아내 사라의 일 때문에, 사라의 일 때문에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파라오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말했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을 하였느냐? 어찌하여 사래가 내 아내라는 말을 하지 않았느냐? 네, 파라오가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서 도대체 원인이 무엇일까? 네, 궁금했었죠? 근데 파라오는 그 원인이, 예, 자신들이 이렇게 큰 재앙을 받는 원인이 바로 예, 사래 때문인 것을 알게 되었고, 예, 그 사래가, 사래가 바로 네, 아브라함의 아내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 파라오가 왜 나에게 예, 내 아내를 갖다가 내 아내라는 말을 하지 않았느냐, 왜 누이라고 하였느냐, 예, 그렇게 예, 따지는 거죠. 왜 저 여자를 내 누이라고 말해서 내가 저 여자를 내 아내로 데려오게 했느냐. 네, 아내로까지 이제 삼아놨으니 네, 하나님의 진노가 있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네, 내 아내가 여기 있으니 데리고 가거라. 네, 결국 파라오는 네, 사래를 아브라함에게 네, 돌려주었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파라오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와 그에게 속한 사람과 재산을 가지고 이집트에서 떠나가게 했습니다. 네, 파라오가 볼 때 이 모든 상황들을 보면서 파라오가 네, 좋은 마음이 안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예, 신하들에게 명령해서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그리고 그, 그가, 그와 속한 사람과 재산을 가지고 이집트로 떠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네, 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네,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들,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네, 살펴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네, 본의 아니게 파라오가 네, 사래를 아내로 취하여 갖고서 네, 그러한 네, 그렇게 네, 아내로 아내로 삼아서 왕궁에 예, 왕궁에서 함께하는 그 상황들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셨고 하나님은 예, 사래를 예, 아브라함에게로 하나님께서 예, 돌려 어, 놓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일, 예, 어떤 상황 가운데서 예, 그런 일들이 있을 때 예, 우리는 예, 그런 아브라함과 같은 <laughs> 그러한 예, 그러한 자세를 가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네. 정직한 것이 필요한 거죠. 자신의 생명을 생명을 예, 보존하기 위해서 예, 보호하기 위하여서 아내를 갖다가 예, 누이라고 속여갖고서 예, 결국은 파라오의 그 아, 아내로 자기 예, 자기 아, 아내 사래를 네, 주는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네, 남편으로서 옳지 않은 행동이죠. 네, 결국은 네, 그, 어, 그 아브라함의 짧은 그 생각으로 인하여서 그는 네, 이집트에서 네, 추방당하고 쫓겨나고 네, 그랬습니다. 어쨌든 네, 아브라함이 네, 굉장히 약점이 많은 사람이에요. 부족한 사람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연약한 사람인 것을 우리가 오늘 네, 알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게 이집트에 가서 예, 아내, 아, 파라오, 아내를 파라오에게 누이라고 하면서 자신의 생명을, 에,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그 행동을 보면 정말 못난 남편이구나. 야, 그렇게 우리가 생각되어질 수 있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한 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아주 큰 계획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네, 큰 계획을 가지고 있었고, 있었고 네, 정말 복의 근원이 되어지는 네, 그러한 은혜들을, 은혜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습니다. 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 부족함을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예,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그렇게 사용하시고 쓰셨던 것처럼 우리도 아브라함 못지않게 예, 부족한 사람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들어 쓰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들도 그렇게 사용하기 원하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강하심을 하나님께서 나타내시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 받기를 원하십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의 그 연약함, 부끄러운 모습, 네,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아브라함도 이렇게 예, 아내에 대해서 그가 가졌던 그 연약한 마음들, 예, 아내를, 아내를 예, 보호하지 못하고 이방 땅에서 보호, 보호하지 못하고 오히려 아내를 이용하여서 자기가, 예, 자기가 어, 이집트에서 편안하게 살려고 했던 예, 그런 어, 모습에도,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그렇게 음, 사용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들도 그런 연약하고 부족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예, 사용하기 원하십니다. 예, 부끄러운 모습, 예, 부끄러운 모습이 있지만 우리들 모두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올려드리고 우리의 연약함을 통하여서 하나님, 하나님의 위대하신, 하나님의 전지성, 전능하신 하나님의 크심을 나타내시옵소서. 예, 우리 모두 이렇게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예, 이루는 우리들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예, 여러분들 모두 예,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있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예, 그, 어, 편안한 그 일가 친척들이 있는 예, 그 어, 편안한 장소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비전을 이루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떠나게 하셨습니다. 예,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께서 이끄셨습니다. 네, 아브라함이 그러한 연약함 가운데서도 그는 하나님 말씀하심에 순종할 줄 아는 그러한 순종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예, 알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가운데서도 또한 우리의 가, 어, 그 장점들, 네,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네, 사용하셔서 네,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 예배드릴 줄 아는 그러한 자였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우리들 모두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사용하기 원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예배로 영광 올려드리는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기 원하십니다. 여러분들 모두도 네, 하나님 앞에 예, 예배드리는 때 예, 여러분들 자신을 드릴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십이 장 이, 삼 절의 이 말씀이 예, 오늘 어, 이곳에서 어, 하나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 예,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예, 우리들 모두 이 말씀을 믿음으로 취하기 원합니다. 내가 너를 큰 나라로 만들어 주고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이름을 빛나게 할 것이다. 너는 다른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이다. 너에게 복을 주는 사람에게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을 내가 저주하겠다. 땅 위의 모든 백성이 너를 통해 복을 받을 것이다. 네, 아브라함은 우리의 믿음의 조상입니다. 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이 엄청난 이 은혜가 예, 우리들 가운데도 우리들 가운데도 믿음의 후손, 믿음의 후손인 우리들에게도 이미 하나님께서 디엔에이 속에 예, 하나님께서 심겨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들 모두도 네, 이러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리고 또한 네, 아브라함과 같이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예, 복받는 길로 이끄는 예, 복의 통로들이 되어지고 예, 하나님의 그 축복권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예, 축복해 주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 하나님께서 예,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들 모두 하나님 주신 그 축복권을 가지고 그 은혜를 가지고 이미 받은 그 축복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우리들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삼 년 네, 구정 연휴가 계속 지금 네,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시간 되시고요. 네, 풍성한 풍성한 네, 연휴가 되어지기 원하고요. 또한 네, 안식의 시간을 통하여서 주님과 더 친밀함의 자리로 네, 이끌림 받으시는 왕의 침소로 나아가는 신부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샬롬 샬롬. 사랑하고 축복합니다.